안녕. 아, 진짜 이렇게 누추한 몰골로 인사를 해도 되나 싶기는 한데 진짜 지금 엄청 부었어요. 그래서 지금 엄청 부었어요. 눈이. 안녕. <laughs> 그래서 짠! 이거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게 니아르 가르니시아 샤인머스켓 맛인데요. 제가 처음으로 협업을 하기로 했어요. 사실 구독자 100명 따리가 무슨 협업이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생각보다 일찍 와요, 협업 문의는. 협업 문의를 제가 그동안은 받진 않았었어요. 왜냐면은 그 제품이 막 인지도가 있지 않은 경우도 있었고, 그냥 제가 모르는 건 다 안 받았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여러분도 보신 적 있지 않으실까요? 이거 트와이스 사나가 광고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뜯어보려고 해요. 지금 뜯어서 하나 먹고 씻고 와서 붓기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진짜 부었잖아요. 진짜 이게 뭐야, 이게 달덩이지 뭐야. 다이어트 보조제가 정말 많잖아요. 근데 그 성분이 되게 다 다르죠. 메인 성분이, 주성분이. 근데 얘는 가르니시아가 메인 성분으로 들어갔어요. 근데 제가 쿠팡에 보통 다이어트 보조제 치시면은 가장 먼저 뜨는 게 가르니시아거든요. 제가 그게 좀 잘 맞아요. 다른 다이어트 보조제가 잘 안 맞더라고요. 그게 가장 좀 살이 안 찐다? 솔직히 빠지지는 않았고요. 제가 많이 먹어서 <laughs> 빠지지는 않았고요. 근데 대신 안 쪄요. 그래서 저한테는 가르니시아가 제일 잘 맞구나라는 걸 저는 어느 정도 알고 있어가지고 기능성 내용 이것도 읽어드려야지요. 가르니시아 캄보지아 추출물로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합성되는 것을 억제하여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다. 나이아신은 체내 에너지 생성에 필요한 에너지를 생성해준대요. 판토텐산, 지방, 탄수화물, 단백질 대사와 에너지 생성에 필요. 이게 대사가 잘 돼야 다이어트도 잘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이건 상식이니까. 모르셨다면 죄송합니다. 아무튼 하나 먹어보고 제가 씻고 와서 붓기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같은 카메라 위치에서 할 거예요. 그리고 시간도 그냥 씻고 와서 바로 체크를 할 겁니다. 왜냐면 저도 거짓 광고를 하고 싶진 않거든요. 그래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 거를 해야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의 시간도 소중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생겼고요. 구성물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게 샤인머스켓 맛이래요. 근데 약간 그 옛날에 병원에서 어릴 때 주는 비타민 냄새나요. 진짜 그 맛이에요. 그냥 어릴 때 병원에서 주던 맛. 맛있어요. 비타민 맛이에요. 그냥 하루에 2개 먹으면 된다는데 솔직히 저는 필요할 때 먹는 게 맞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해요. 원래 다이어트 보조제가 그런 거 아니겠어요? 뭔가 오늘 좀 많이 먹었다 싶으면 먹는 거고, 이것도 좀 부었다 싶으면 먹는 거고. 그래서 붓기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다 먹었거든요. 안녕. 안녕. 씻고 왔습니다. 어떤가요? 붓기가 조금 빠진 것 같나요? 근데 제가 보기엔 진짜 빠진 것 같거든요? 우와, 진짜 신기하다. 아니, 어? 사탕 하나 먹었는데 왜 붓기가 빠지지? 여기도 그렇고, 여기가 조금 살아나고, 눈이 확실히 아까는 울고 나서 엄청 부었잖아요. 근데, 오! 대박슨, 대박슨, 대박슨. 우와! 진짜 쩐다. 어떻게 사탕 하나가 이런 효과를 발휘할 수 있지? 제가 사실 지금 명란 바게트를 시켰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 먹을 거예요. 원래 오늘 좀 느긋하게 일어나가지고 약속이 1시에 있어서 12시쯤 준비하고 이제 나가면 되는 일정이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울면서 일찍 <laughs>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빵을 시켜 먹을 여유도 생겼어요. 빵 먹으면서 이제 할 일을 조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의 제품 소개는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아니 근데 진짜로 붓기가 빠졌어요. 아니 이게 거짓말이 아니라니까요. 이게 어떻게 진짜야. 지금 일어난 지 얼마나 됐는데, 아니 얼마나 안 됐는데 지금 이게 뭐야. 진짜 찐이에요, 찐. 찐 반응. 진짜로. 아니 이게 제가 원래 효과가 없으면은 제가 그냥 값을 지불하려고 했어요. 아무래도 지금 구독자 100만, 아니 100만이 아니라 100, 아니, 희망사항을 말해버렸네? 근데 아니에요. 진짜 효과가 있어요. 아니 진짜로. 진짜.
니아르는 샤인머스켓, 복숭아, 감귤, 블루베리 이렇게 4가지 맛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거 중에서 선택하시면 되고, 그리고 체지방 감소, 탄수화물 커팅, 에너지 생성, 대사 촉진, 단백질 활용, 혈액 건강 이렇게 6가지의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원료에 들어있었던 기능들이죠. 가르니시아라는 그 원료에 70%의 고순도 원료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뭐 여기에 뭐 물을 타거나 뭘 하거나 할 수도 있는데, 이제 그거를 70%면은 그래도 순도가 꽤 높잖아요. 그만큼 주성분을 최대한 많이 담으려고 했다라고 보고요. 그리고 비타민 B군 5종 100% 함유. 이게 알약이면은 어느 정도 우리 체내에 들어가면 흡수율이 좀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근데 알약이 아니라 사탕이라 가지고 우리가 이미 녹여 먹기 때문에 체내 흡수율이 좀 빠르다. 그리고 많다. 꽤 많이 흡수가 된다라고 합니다. 라는 제품 설명입니다. 니아르. 이 효과는 그냥 제가 영상에 담는 거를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녕!